지역주택조합 탈퇴했는데 돈 못 돌려받는다고요? 받아냈습니다. 몇 년 전 지역주택조합에 가입했던 50대 직장인 박 사장님. 서울 외곽에 짓는다는 아파트 분양가도 싸고 조건도 괜찮다기에 가입비와 분담금으로 총 3천만 원 넘게 냈습니다. 그런데 공사가 미뤄지더니 조합장이 연락이 안 됩니다. 알고 보니 조합 해산 위기. 시행사도 우린 책임 없다는 말만 반복하고요. 박 사장님은 이미 마음을 접고 돈도 포기할까 고민했죠. 그러다 지인의 소개로 세일신용정보 성북지점 고대웅 지점장님에게 상담을 받았습니다. 상담 후 바로 착수. 첫 번째는 조합의 법인 계좌 흐름 추적. 자금이 특정 업체로 흘러간 정황이 발견됐고 그 업체가 조합장이 차린 유령회사라는 것도 확인됐습니다. 곧바로 내용증명 보내고 민사소송 접수 준비까지 갔지만 상대가 법적 책임을 피하려 협상에 나섰습니다. 결국 박 사장님은 3천만 원 중 2,200만 원을 반환받기로 합의. 나머지는 추가 청구도 가능하게 계약서로 남겼고요. 안 될 줄 알았어요. 이런 데서 진짜 도움받을 줄은 몰랐습니다. 세일신용정보 고대웅 지점장, 지역주택조합 탈퇴금도 받아낼 수 있습니다.